안녕하세요. 역사가 있어야 현실이 있다. one이 있어야 two가 있다. 김성주 씨는 미스터트롯 예심 때 야 트롯 잘하네 한 사람은 이찬원 씨라고 하네요.
역사가 있어야 현실이 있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one이 있어야 two가 있는 거다.
진또배기 태어나서 처음 들은 노래가 왜 이리 좋아?
때문에 진짜 많이 놀랐습니다. 제가 마스터 예심 때 가장 야 트로트 잘하네 라고 했던 사람은 이찬원입니다.
김성주 씨의 기준은 트롯의 정석은 이찬원. 그래서 탑쓰리 들겼다고 예상했다 합니다. 김연자 씨는 나이도 어린데 트롯의 맛을 낼 수 있을까?
태어나서 처음 들은 노래예요.
지금 봐도 기가 막힙니다.
근데 노래가 왜 이렇게 좋아?
마스터들은 한 소절만 들어도 안다. 된장 트롯 청국장 보이스 이찬원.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터졌어요. 올하트입니다. 올하트입니다. 올하트에 성공합니다.
그러니까 역사가 있어야 현실이 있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one이 있어야 two가 있는 거다. one의
그런 거기 때문에 진짜 많이 놀랐습니다. 제가 마스터 예심 때 가장 야 트로트 잘하네 라고 했던 사람은 이찬원입니다. 태어나서 처음 들은 노래예요. 근데 노래가 왜 이렇게 좋아?
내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저희 박명수 씨가 저 때 되게 아주 까칠까칠하게 심사했어요. 그래서 제가 한 얘기가 어, 이 오디션에 영향을 미칠까 봐 좀 걱정스럽긴 한데 트로트로 승부해 보겠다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 기준에 가장 트로트다운 무대 이찬원.
솔직히
예, 그래서 야, 이 친구는 세 손가락 안에 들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놀랐어요. 아니 나이도 젊은데 어떻게 트로트 이 맛을 낼 수 있을까 그래가지고 에, 마스터들은 한두 소절 들으면 알아요.
이찬원, 김수찬 이런 느낌의 저런 분위기로 정말 찐한.
백 분 정도가 계셨잖아요. 그중에서 역시 눈에 띄는 게 역시 이찬원 씨? 이찬원 씨 그 꺾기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된장 냄새가 나서. 이찬원 씨가 나왔을 때 정말 모든 사람이.
제가 이 노래, 저희 세대의 트로트는 다 노래방 가서 분위기 띄울 때 부르는 노래, 단합대회, 체육대회, 장기자랑할 때 마스터들 사이에서도 원성이 자자했는데 지금 춤추시잖아, 노사연 마스터랑.
Yes. 또 추억여행 한번 떠나가 보자고요.
출발해보자고.
네, 뭐 저희는 이제 팝콘 각이죠. 소리들을 다 알아야 또 two가 재밌거든요.
그러니까. 음.
음, 오늘 한번 영상 보면서
아, 근데 이제 그 질문이 사실은 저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조심스러운 게
아유, 팝콘도 있고 콜라도 있고 좋네요.
뭐 근데 저는 포디엑스로 볼게요.
트롯의 맛 미스터트롯 지금 시작합니다. 노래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올하트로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